시리스, 집에 들어와 이제. 이리 와. 둥둥이 하얀 나비 날아가네. 시리스 저기 새 놀러왔다. 둥둥이, 엄마 참치 줄까요? 시리스 명상해요. 집에 들어와요 이제. 둥둥이. 시리스 집에 들어가자. 집에 들어가자 이제. 어? 둥둥이, 앙해 자야. 시리스 이리 와. 둥둥이 이리 와요. 집에 들어가자. 시리스 밖에 좋아. 둥둥이 이리 와. 뭐 보이죠? 시리스 화났어요? 응? 집에 들어가자 해서 화났어요? 집에 들어와. 시리스 집에 들어가자. 응? 엄마 간다. 시리스 엄마 간다. 엄마 간다. 안녕. 둥둥이 밖에 놀러 나갈까? 바로 요 앞에 밖이네. 얼른 갔다 온나. 얼른 갔다 와.